커피 역사가 오스만 터키가 세, 전 세계에 퍼뜨렸다 하지. 우리 그 튀르키예 갔을 때, 어? 커피, 야, 생각나는구나.
난 생각 안 나.
그거 왜 생각이 안 나? 카이막, 카이막도 먹고.
카이막밖에 생각 안 나.
그게 물소젓이라며, 우유가. 물소젓으로 만든 그거다가 요것도 같이 생긴 데다가 꿀, 꿀 쫙 뿌려가지고 먹는 거 아니야. 맛은 있긴 한데 너무 비싸게 받았어. 아,
백종원 때문에 <laughs> 비싸게 받는 거야. 백종원 때문에 알게 됐고.
눈에 선하네. 그리고 육이오 사변 때 그거잖아. 그 지중해 그대야. 안탈리아인가? 거기에서 터키군들이 출발해가지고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전에 참전했는데 용맹했다 하잖아, 터키군들이.
용맹했다고?
그래, 형제의 나라.
그렇지, 그렇지. 그, 그 뭐야, 오스만 투르크 그 땅덩어리가 얼마나 넓은데.
대단했지. 아, 칸 카르데시. <laughs> 우리가 남이 그 사람들 한국 사람한테 말 배워가지고
우리가 남이가, 우리가 남이가,
<laughs> 우리 써먹었잖아, 물건 살 때.
우리가 남이가.
<laughs> 칸 카르데시. <laughs> 하프 프라이스. 아이고 참. 느긋한 거 그런 건 좀 배울 만 하긴 한데 날씨가 워낙 더우니까 그 사람들은 빨리빨리 움직이기 싫을 거야. 신의 뜻이라고 다 빵빵거리지도 않아요. 그 보통 복잡해. 인샬라, 인샬라.
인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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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샬라,
아우, 아침에 이 바람 너무 신선한데. 와,
인샬라. 아이씨,
아우, 약간 추워질락 하네요.
음, 깨문다요.
우와우,
깨문다.
음이 뭐야 이거.
깨이는 어마어마,
이 조그만한 놈들이 새카맣게 달라더니 빵부스레 하나 던져줬더니, 자, 조심하세요.
어마어마.
이렇게 물리면은 퉁퉁 부어. 텍사스에, 텍사스에서 그 미국 친구들하고 훈련 받다가 옆에 있는 동료가 사막에 있는 개미한테 물렸는데 막 종기같이 이렇게 붙더라고.
응.
와. 그래서 나 그 개미가 왜 무서운 줄 그때 알았어요.
개미, 옛날에 개미, 그, 그 봐봐, 지금 우리만 보기만 해도 시체만 있으면 다다다닥 붙어, 공, 완전히 막, 너무 많이 바글바글 붙어갖고 있잖아.
이 조그만한 개미가 그래.
작살을 내잖아. 해부를 해버리잖아.
응? 집에 따라 들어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서식한 다음에 뭐 굴파기 시작하면 잘못하면 집도 무너져.
그럼.
조심해야 돼. 아유, 하여간 여름에는
그 조금 맛이 없나 보다. 안 달라.
고추. <laughs> 아, 괜찮은데 저 밑으로 던져주면 까마귀 와서 다 먹고 가.
안 달라드는 거.
자, 또 서서히 한번 출발해 볼까요?
안 달라드는 거 보니까 맛이 없나 봐요.
한 십 분 쉬었으니까 고지를 향해서 아이고 가보자.